서장훈, 오정연의 이야기, 십 년이 지나도 끝나지 않았다. 시청자들을 놀라게 한 이혼 이유. 지난 오월 십일일 서장훈의 어머니가 세상을 떠나면서 많은 이들이 깊은 슬픔에 빠졌습니다. 빈소에는 수많은 지인들과 동료들이 찾아와 마지막 인사를 전했지만 이 와중에 의외의 사건들이 이어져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빈소에 초대받지 않은 손님이 등장했다는 이야기와 함께 온라인에서 뜬 소문들이 더욱 파장을 일으키고 있는데요. 과연 서장훈의 어머니 빈소에서 무슨 일이 벌어졌던 것일까요? 서장훈은 냉철한 이미지로 방송계에서 독설가로 자리 잡았지만 어머니 앞에서는 애틋한 마음을 숨기지 못했습니다. 특히나 그가 방송 중 어머니 이야기를 꺼낼 때마다 눈시울을 붉히는 모습을 보이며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안기기도 했는데요. 이번에도 어머니를 향한 그의 깊은 사랑이 고스란히 드러났습니다. 임영웅의 영상 메시지와 서장훈의 눈물. 이천이십 년 서장훈은 어머니가 오랜 투병 생활을 하고 있다고 고백하며 미운 우리 새끼에서 임영웅에게 어머니를 위한 영상 편지를 부탁한 적이 있습니다. 당시 임영웅은 김정희 여사님, 얼른 쾌차하셔서 콘서트장에서 뵙고 싶습니다. 라는 따뜻한 말을 남겼고 그 말을 들은 서장훈은 끝내 눈물을 흘리고 말았습니다. 이 장면은 시청자들의 가슴을 먹먹하게 했고 서장훈 어머니에 대한 많은 이들의 관심을 불러일으켰죠. 그러나 결국 임영웅과 서장훈의 어머니가 콘서트장에서 함께하는 일은 이루어지지 못했습니다. 서장훈은 바쁜 스케줄에도 불구하고 어머니를 직접 간병하며 최선을 다했지만 안타깝게도 어머니는 끝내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빈소에서 벌어진 의문의 소문들. 이런 안타까운 상황 속에서 서장훈의 어머니 빈소에서 전해진 뜻밖의 이야기가 온라인을 휩쓸고 있습니다. 그중 가장 주목받은 것은 바로 임영웅이 빈소에 찾아와 서장훈을 위로했다는 소문인데요. 임영웅의 팬이기도 했던 서장훈의 어머니를 배웅하기 위해 직접 찾아왔다는 이야기가 퍼지면서 많은 이들의 이목을 끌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소문에 대해 공식적인 확인은 없었습니다. 임영웅이 실제로 빈소를 찾았는지 또는 개인적으로 서장훈에게 위로의 메시지를 전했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보도는 없었기 때문입니다. 다만 임영웅의 노래가 빈소에서 계속 흘러나왔다는 이야기가 덧붙여지며 이 역시 궁금증을 더했습니다. 초대받지 않은 손님, 그 정체는 임영웅의 방문설과 함께 또 하나의 충격적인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서장훈의 전처 오정연이 빈소를 찾았다는 이야기입니다. 더욱 놀라운 점은 그녀가 거액의 조문금을 내고 발인까지 참석했다는 소문까지 덧붙여졌다는 점인데요. 서장훈과 오정연은 수년 전 이혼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같은 소문이 퍼진 것은 대중들의 궁금증을 자극하는 요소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 역시 명확히 확인된 사실은 아닙니다. 오정연이 빈소의 모습을 드러냈다는 보도는 없었으며 이 소문은 온라인을 중심으로 퍼져나간 루머에 불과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처가 빈소를 찾았다는 이야기는 대중들에게 큰 충격을 안기며 끊임없이 회자되고 있습니다. 서장훈의 막대한 유산 그리고 전처 오정연, 이와 함께 또 하나의 황당한 소문이 떠돌기 시작했는데요. 바로 서장훈이 보유한 막대한 부동산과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서장훈은 서울 서초구에 위치한 빌딩을 비롯해 동작구와 마포구에도 수백억 원대의 건물을 소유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의 총 부동산 가치는 칠백억 원 이상에 달하는데 이 어마어마한 재산이 서장훈의 재혼 또는 전처 오정연에게 상속될 것이라는 소문이 퍼진 것입니다. 특히 일부 가짜 뉴스는 서장훈이 전처 오정연에게 수백억 원의 유산을 남겼다는 내용까지 퍼뜨리며 혼란을 일으켰습니다. 하지만 이는 전혀 근거 없는 이야기로 이미 남남인 두 사람 사이에 그러한 일이 일어날 가능성은 전혀 없습니다. 서장훈의 어머니가 남긴 마지막 메시지. 서장훈은 그동안 방송을 통해 어머니에 대한 사랑을 여러 차례 표현해왔습니다. 차가운 이미지 속에 감춰져 있던 그의 따뜻한 면모는 어머니와의 관계에서 더욱 두드러졌는데요. 어머니가 생전에 임영웅의 노래로 위로받았다는 이야기는 서장훈에게 있어 어머니와의 소중한 추억으로 남아있을 것입니다. 비록 임영웅과 함께 콘서트에 가지는 못했지만 그 순간을 기억하며 서장훈은 어머니를 향한 그리움을 간직한 채 살아갈 것입니다. 끝나지 않은 소문과 서장훈의 앞날. 이번 서장훈 모친상의 과정에서 퍼져나간 소문들은 대중들의 상상력을 자극하며 끊임없이 회자되고 있습니다. 임영웅의 방문설, 전처 오정연의 빈소 방문설, 그리고 서장훈의 막대한 재산과 관련된 이야기들은 아직도 명확한 답을 내지 못한 채 온라인을 떠돌고 있습니다. 서장훈은 이 모든 소문 속에서도 묵묵히 어머니를 향한 그리움을 가슴에 담고 있습니다. 대중들의 시선이 그를 주목하고 있지만 그는 이번 일을 통해 더욱 성숙한 모습을 보여줄 것이라는 기대가 큽니다. 과연 이 소문들이 앞으로 어떻게 전개될지, 그리고 서장훈의 앞날에 어떤 변화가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이혼한 지 벌써 십 년이 넘었음에도 불구하고 서장훈과 오정연의 이름은 여전히 함께 거론되고 있습니다. 두 사람을 둘러싼 이혼 사유에 대한 루머는 지금까지도 끊이지 않고 있으며 특히나 결벽증과 관련된 이야기는 끊임없이 재조명되고 있죠. 과거 무릎팍도사에 출연했던 서장훈은 강호동의 질문에 정말 결벽증 때문에 이혼한 것인가? 라는 물음에 대해 제가 깔끔한 성격이고 정리를 잘하는 습관이 있다. 그게 불편했을 수 있다. 고 답하며 여운을 남겼습니다. 결벽증이 이혼 사유였을 가능성을 배제하지 않으면서도 그는 깔끔한 게 나쁘지는 않다. 지저분한 것보다는 낫지 않나. 라며 자신의 입장을 전했습니다. 과연 이 결벽증은 진짜로 이혼의 결정적 이유였을까요? 서장훈의 깔끔함, 오정연의 집 공개로 재조명된 이유는 서장훈과 오정연의 사생활이 예능 프로그램을 통해 자주 공개되면서 이들의 성격 차이는 점차 대중에게 더욱 명확해졌습니다. 특히나 오정연이 출연한 신박한 정리에서 그녀의 집이 공개되었을 때 패널들조차 충격을 금치 못한 장면은 대중들 사이에서 큰 화제가 되었죠. 그녀는 집안 곳곳에 가득 찬 물건들을 보며 어머니로부터 물건을 아껴 쓰라는 교육을 받았다고 설명했습니다. 반면 깔끔하기로 유명한 서장훈의 집은 한 방송에서 여동생조차 집에 들어온 적이 없다 는 말로 그의 철저한 정리벽을 드러냈습니다. 과거 서장훈은 물건을 어디에 두는지 정해져 있어야 마음이 편하다 는 발언을 했는데 이 같은 깔끔함과 오정연의 물건을 버리지 못하는 성향은 도저히 맞을 수 없는 생활 방식이었음을 누리꾼들은 단번에 이해하게 되었죠. 서장훈과 오정연의 이혼, 정말 결벽증 때문이었을까? 결혼 당시 두 사람의 생활 방식은 극명한 차이를 보였습니다. 서장훈은 물건이 어지럽혀져 있으면 마음이 불편해 시합 준비조차 제대로 할 수 없었다고 고백했지만 오정연은 물건을 아껴 써야 한다는 어머니의 가르침에 따라 필요한 물건들을 절대 버리지 않는 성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두 사람의 생활 패턴이 얼마나 달랐는지 엿볼 수 있었던 대목은 바로 오정연의 고백이었습니다. 화장실에서 볼일을 보고 난 후에도 물을 내리지 않고 두세 번 더 본 후에야 물을 내린다 는 말은 서장훈의 성격을 고려했을 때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었죠. 이에 대해 누리꾼들은 이혼 사유가 완전히 이해된다 는 반응을 보이며 결벽증과 이혼 사유에 대한 루머가 다시금 불거지기도 했습니다. 성격 차이? 위생 문제? 서장훈의 진짜 속마음? 하지만 서장훈은 결벽증이 이혼의 주된 이유가 아니라고 여러 차례 강조했습니다. 그는 오정연은 소탈하고 좋은 사람이다. 서로 맞추며 사는 게 부부 생활이지만 나는 그걸 잘 못했다. 참 모자란 인간이라는 걸 느꼈다. 고 말하며 이혼 사유가 단순한 위생 문제가 아님을 언급했죠. 이혼 후에도 가끔 연락을 주고받는 사이라는 점을 고려했을 때 두 사람의 이혼은 그저 성격 차이와 가치관의 차이에서 비롯된 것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오정연과 강타의 폭로전, 또다시 떠오른 논란. 서장훈과의 이혼 이후에도 오정연은 계속해서 논란의 중심에 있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그녀는 가수 강타와 관련된 폭로를 통해 또 한 번 화제를 모았는데요. 그녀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진지한 만남을 이어오던 연인이 다른 여자와 한 침대에 있는 것을 발견했다 며 충격적인 폭로를 했습니다. 이 발언은 당시 대중들에게 큰 파장을 일으켰고 강타는 곧바로 사과문을 올리고 예정되었던 신곡 발표와 공연을 모두 취소했습니다. 이 사건 이후 오정연은 다시 한번 주목받았지만 이번에는 서장훈과 관련된 이야기가 다시 수면 위로 떠올랐습니다. 대중들은 서장훈과 오정연의 관계가 과연 위생 문제 때문인지 아니면 성격 차이 때문이었는지에 대해 여전히 궁금해하고 있죠.